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원호TV의 김원호입니다. 김원호 교수의 명문장으로 배우는 일본어 독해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교재 2권의 66강입니다. 오늘도 역시요, 중요한 어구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든다면 저는요, 어저께요, 운동을 해서 피곤했습니다. 침대에 눕자마자 잠이 들었습니다. 눕자마자란 말이 있죠. 눕자마자, 책을 보자마자, 하자마자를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느냐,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요, 오늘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감사를 드릴 겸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를 드릴 겸 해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라고 할 때 뭐뭐뭐 할 겸이란 말 표현이 있죠. 할 겸이란 말이 있죠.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세 번째로, 저 내일 출장 갑니다. 일본에 출장 갑니다. 도쿄로 출장 갑니다 라고 할 때 갑니다. 가다라는 동사, 입구동사 이외에 좋은 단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네 번째로, 제가 이번에 새로운 에세이 책을 냈습니다. 뭐 내다란 말을 어떻게 하느냐, 내다란 말을 어떻게 하느냐, 좋은 표현이 있습니다. 등등 해서요, 많은 어구 표현들이 나옵니다. 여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들어가기 전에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시면 눌러주십시오. 보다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교재 일본어 명문선 주해 2권입니다. 본문 4-5-3입니다. 천천히 읽으면서 하나하나 분석해 보겠습니다. 단어 속에 있는 빨간 글씨는 악센트 표시입니다. 발음에 주의하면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ヘボン博士にとって我が使命のゴールとも言うべき聖書の翻訳事業は明治6年にキリシタン近世が解かれるや、翌年聖書翻訳の共同委員会を発足させました。させろ 중지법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発足する입니다. 発足する에 せる 사역에 조동사가 붙었습니다. 그죠? 발족시켰습니다. 발족시켰대요. 앞에 나오는 내용을 발족시켰습니다. 앞으로 돌아갑니다. ヘボン博士にとって 뭐뭐에 있어서 我が使命のゴールとも言うべき, 먼저요, 뭐뭐라고도 해야 할 이런 표현 자주 나온 그런 어구잖아요. 何々何とも言うべき, べき는 べし에서 나온 활용 형태. 뭐뭐라고도 해야 할 성서의 번역. 여기 나오는 我が使命가 빨갛게 되어 있습니다. 我が, 문법적으로는요, 연체사라고 합니다. 我が란 말이 연체사라고 합니다. 연체사란 말은요, 뒤에 체자, 체언에 연결된다는 말은 뒤에 반드시 명사가 이어진다, 뒤에 반드시 명사가 와야 된다라는 그런 품사가 연체사입니다. 연체사가 좀 있죠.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대표적인 하나가 我が입니다. 我が. 악센트가 앞에 있어요. 我が. 여기 나오는 이 が라고 하는 조사는요, の에 해당되는 말로 보면 됩니다. の. なにぬねの의 の 있죠. の에 해당되는 말로 생각해야 됩니다.
와란 말은 복수의 개념을 나타내는 말이잖아요. 我々란 말입니다. 我々の에. 근데요, 복수의 개념도 나타내지만 단수의 개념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我が. 그러니까 私の道 여기 중간에 보면 私の道我が道 악센트 앞에 있습니다. 我が道私の道 또는 我々の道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또는 自分の道 경우에 따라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많은 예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我が韓国,我が韓国,我々の韓国 이런 의미도 되고요. 私の韓国 이런 의미도 됩니다. 단수 복수의 개념이 흐트러졌어요. 원래는 복수의 의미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我が韓国에 우리 한국, 우리 한국이 자랑스럽다 그러잖아요. 我が国,我が国 우리나라 좋은 나라 我が国我が子私の子私の子供죠. 내 자식이 이번에 합격을 했습니다. 我が子 겸손하게 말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죠. 我が会社 우리 회사, 우리 회사는요 원래 목표는 我が会社我が町ランチ一番店我が町ランチ一番店 무슨 가게 이름 같습니다. 예를 든다면 일본 가면 런치가 유명하잖아요. 런치, 점심 식사를 이렇게 판매하는 유명한 맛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광고에 보면 我が町ランチ一番店 우리 가게는요 우리 동네에서 가장 맛있는 런치집이에요. 我が町ランチ一番店 이런 식으로 我が라고 하는 이 단어가요, 복수의 개념, 단수의 개념 다 쓰이고 있는 표현입니다. 본문에는요, 我が使命 헤봉 박사의 개인의 사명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 我々の使命私の使命라고도 해석할 수 있어요. 헤봉 박사에게 있어서 나의 사명의 목표라고도 해야 할 고르입니다. 고르. 我が使命のゴールとも言うべき聖書の翻訳事業は 번역 사업입니다. 성서입니다. 성서. 바이블이에요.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일본어로 번역하는 작업을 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明治6年にキリシタン禁制が解かれるや 명치 6년에 기리시탄 나왔잖아요. 기독교 신앙을 믿는 금지가 解かれるや가 돼 있네요. 解かれるや가 빨갛게 되어 있습니다. や가 나왔습니다. 동사 뒤에다가 や 붙이는 꼴입니다. 주석 10번 보면 동사의 기본형에다가 や를 붙여줍니다. 여기 연체형이란 말은 기본형을 말합니다. 기본형. 동사에서는 연체형은 기본형을 말합니다. 뭐뭐 하자마자라는 의미로 해석하면 돼요. 何々や否や 똑같은 표현이에요. 何々や否や 또는 何々何するとすぐに 똑같은 말들입니다. 예를 볼까요? 怒った友達は本を読むや床に投げつけました。床に投げつけました。投げる 플러스 つける예요. つける 붙이면 어세가 강해진다고 그랬습니다. 마루에다가 내던져버리는 겁니다. 床に投げつけました.
友達 친구가요. 어떤 친구입니까? 怒った友達입니다. 화가 난 친구는요. 本を読むや, や가 나왔죠? 예, 책을 앞에 나오는 말은 동사의 기본형이 나와야 돼요. 문법적으로는 연체형이라 합니다. 책을 읽자마자 마루에다가 내던졌다는 얘기입니다. 怒った友達は本を読むや 또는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読むや否や読むや否や読むとすぐに란 말이에요. 床に投げつけました。ベッドに入るや眠ってしまった。眠ってしまった。眠る 동사입니다. 잠들어 버렸다. ベッドに 침대입니다. 침대에 들어가자마자 入るや否や 하고 똑같습니다. 入るするとすぐに입니다. ベッドに入るや眠ってしまった. 본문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解かれる가 나왔습니다. 解かれる가 기본형이잖아요. 원래 解かれる는 기본 말은 뭡니까? 解く 동사에다가 れる가 붙은 거죠. 그죠? 解く 동사, 어떠한 일이 풀리는 거 있잖아요. 解く, 일이 풀리는 거. れる 수동태가 붙었기 때문에 解かれる가 되죠. 이 자체가 기본형이에요. 이 자체가 기본형입니다. 解かれるや,解かれるや否や 하고 똑같습니다. 解かれるや,解かれるとすぐに 하고 똑같습니다. 禁制가 금지입니다. 사실은요. 금제란 말은 禁制, 금지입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의 금지가 풀리자마자 그 다음에 聖書翻訳の共同委員会を発足させました. 성서번역의 공동위원회를 발족시켰습니다. 다시 볼까요? ヘボン博士にとって我が使命のゴールとも言うべき聖書の翻訳事業は明治6年にキリシタン禁制が解かれるや翌年聖書翻訳の共同委員会を発足させました。博士はその中心メンバーとして主要な部分の翻訳を出かけた。これは明治13年に完成、初めて我々日本人が日本語で聖書を読めるようになったのである。読めるようになった、ようになる、있도록 되는 거죠. 읽을 수 있도록 된 것입니다. 성서를 읽을 수 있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갑니다. 博士はその中心メンバーとして 박사께서는요, 중심 멤버로서 主要な部分の翻訳, 주요한 부분이란 말은 중요한 부분을 말합니다. 말 그대로 중요한 부분의 번역을 出かけました. 出かけました. 수행했다는 얘기죠. 出かける。これは明治13年に完成. 명치 13년에 완성을 했고 初めて 처음으로 我々日本人, 여기는 이제 리더스 다이제스트의 독자가 누구들입니까? 대부분 일본인들입니다. 처음으로 우리들 일본인이 일본어로 성서를 읽을 수 있게끔 된 것입니다. さらに旧約聖書の翻訳を実現させるため、博士夫妻は西洋カタカタスイスのチューリヒに赴きました. 자, 여기서요. 静養가 파랗게 되어 있네요. 静養가 파랗게 되어 있습니다. 가타가타 빨갛게 되어 있고요. 다른 단어들입니다. 静養부터 먼저 보죠. 주석에 静養, 우리나라 말로 읽으면 정양이란 말이죠. 조용할 정자에다가 수양을 하는 양자입니다. 그죠? 정양이란 말, 우리말에도 이런 말 씁니다. 근데 잘 쓰지 않죠. 오히려 휴양이란 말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일본어에도 休養라는 단어가 있어요. 休養란 단어도 씁니다만은 静養가 훨씬 고급스러운 말이죠. 그러니까 静かに休むこと, 조용하게 어디 가서 조용하게 쉬는 거. 静かに休むこと를 静養란다. 일반적으로 する 동사를 붙여서 静養する, 休養する 그러잖아요. 예문 볼까요? 別荘で静養しました. 별장에서요. 저는 어제 휴양을 했습니다. 몸을 추스릴 겸 별장에서요. 휴양을 했습니다. 別荘で静養しました. 그 다음 볼까요? 医者に自宅静養するように言われました。静養するように言われました. 래 이야기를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뭐 하도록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다는 얘기죠. 医者가 있다란 말이에요. 静養するように 있다란 말이에요. 의사 선생님은 저한테 자택에서 휴양하도록끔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医者に自宅静養するように言われました. 그 다음에 ガタガタ 볼까요? 가타가타, 가타가타 발음이 굉장히 비슷해요. 가타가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皆さん方々 그러잖아요. 여기 오신 여러분들 복수 접미어를 方々 해가지고 오늘 오신 今日いらっしゃった皆さん方々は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方々 그거하고 발음이 똑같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方々는요 동음이어입니다. 동음이어. 여기에 나오는 방자입니다. 방자. 우리나라 말로 방자를 읽잖아요. 겹방자, 겹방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곁에 둔다라는 의미니까 동반한다, 겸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일본어의 접미어입니다. 접미어란 말은요, 앞에 꼭 이렇게 명사들을 많이 붙여주잖아요. 명사 뒤에다가 方々 이렇게 써서 뭐뭐뭐 하는 겸, 뭐뭐 하는 겸 이런 의미로 많이 쓰고 있어요. 예를 볼까요? 近いうちに 가까운 날에요. 제가 날 잡았어요. お礼 감사의 인사를 말합니다. お礼方々お伺いします. お伺いします. 伺う란 말은 찾아뵙는다라는 동사가 伺う잖아요. 앞에 お 붙이고 뒤에 する 붙여서요. 더 겸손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お伺いします. 찾아뵙겠습니다. 近いうちに 가까운 날 제가 잡았어요. お礼方々お伺いします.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오늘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감사의 인사를 할 때 이런 말을 잘 씁니다. 그 다음 散歩ガタガタ友達を訪ねました. 산책을 할 겸 명사 나왔잖아요. 아까도 올해의 명사잖아요. 명사 뒤에다가 가타가타 붙이는 거다. 散歩를 할 겸 散歩ガタガタ友達に尋ねました.尋ねる라는 동사가 있다는 거죠. 본문에는 어떻게 나오느냐 보죠. さらに旧約聖書の翻訳を実現させるため 뭐뭐뭐뭐 하기 때문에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위하여 이 말이죠. 더욱이 성서도 왜 구약 성서 있잖아요. 구약 신약 성서. 구약 성서 그러잖아요. 旧約聖書입니다. 구약 성서 번역을 실현하기 위해서요. 실현시키기 위해서요. 博士夫妻와 박사 부부는요. 静養ガタガタ입니다. 휴양 겸 겸 해서 스위스のチューリヒに赴きました. 자, 여기 나오는 빨간 색깔 赴き가 나왔습니다. 그죠? 赴く 동사예요. 赴く. 다다르다 그러잖아요. 다다르다. 선생님이 새로이 이 학교에 부임했습니다 그러잖아요. 부자잖아요. 부자. 다다르다. 다다를 부자에 赴く 동사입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行く 동사 쓰죠. 가다 동사. 그거하고 느낌이 같은데 그거하고 전혀 딴판이. 어떠한 목적을 갖고 目的を持って特定の場所へ向かうへ向かう 그쪽으로 향하는 겁니다. 예문 볼까요? 明日は出張で大阪に赴きますよ. 출장 때문에 원인 이유 됩니다. 오사카에 갑니다요. 반드시 목표가 있습니다. 赴く 동사예요. 다다를 부자를 써가지고 아주 특이하게 쓰고 있죠. 내일 출장 때문에 明日は出張で東京に赴きますよ. 그 다음 新しい赴任地である京都に赴きました. 새로운 赴任地입니다. 부임지입니다. 선생님 같아요. 안 그러면 회사의 어떤 임원이라든가 지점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겠죠. 갈 수 있잖아요. 新しい赴任地である京都に赴いた。赴きました. 새로운 부임지로 여기 나오는 である는 である 자체의 기본형을 붙였습니다. 뒤에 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로운 부임지인 교토에 갔습니다. 向かう 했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바로 휴양 겸사겸사 해서 스위스 취리히 있잖아요. 스위스의 취리히에 갔습니다. 1年間旧約聖書とヘブライ語の研究をし、15年に旧約聖書翻訳委員会を組織、博士自ら委員長として尽力して、明治20年に完了しました。翌年、新旧を合わせた完全なバイブルとして世に出したのである。世に出しが빨갛게 되어 있네요. 그죠? 世に出し、世に出す입니다. 악센트 앞에 있습니다. 世に出す. 세상에 나가다라는 얘기는 세상에 내놓는 겁니다. 세상에 내놓는 거. 그러니까 발표하는 거죠. 뭐. 今度新しい本を世に出しました. 이번에요, 새로운 책을 내놨습니다. 世に出しました.
処女作を世に出しました。処女作を世に出しました. 처녀작이 뭡니까? 처음으로 이 말이죠. 처음으로 문학작품을 세상에 내놨습니다. どうぞよろしく世に出しました. 여기 나오는 世に出す完全なバイブルとしてとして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격 입장입니다. 완전한 성경으로서 세상에 발표가 된 것입니다. 앞으로 돌아갑니다. 1年間旧約聖書とヘブライ語の研究をし 시란 말은 뭐죠? 중지법이네요. する 동사입니다. 1년간 구약성서와 헤브라이어の研究, 뭐 성서를 연구하려면 헤브라이 말을 알아야 되잖아요. 연구를 했고요. 15年に 15년이란 말은 明治 15年을 말합니다. 명치 15년에 旧約聖書翻訳委員会を組織. 組織가 뭐죠? 조직을 했다 이 말이죠. 組織しました 이 말입니다. 명치 15년에 구약성서 번역위원회를 조직을 했고요. 博士自ら委員長としてとして 또 나왔습니다. 자격 입장 로서입니다. 박사 스스로 自ら입니다. 自ら. 박사 스스로 위원장으로서 힘을 썼습니다. 尽力しました. 중지법이에요. して 해도 좋고 し 해도 좋습니다. 위원장으로서 힘을 썼고요. 明治20年に完了しました. 명치 20년에 완료를 했습니다. 翌年 이듬해 新旧合わせた完全なバイブルとして世に出したのである. 그 다음에 신구 신구 합친 신약 성서 구약 성서를 합친 완전한 성경책으로서 세상에 발표가 된 것입니다. 다시 정리할까요? 1年間旧約聖書とヘブライ語の研究をし、15年に旧約聖書翻訳委員会を組織、博士自ら委員長として尽力して、明治20年に完了しました。翌年、新旧を合わせた完全なバイブルとして世に出したのである。 1년간 구약 성서와 헤브라이 말을 연구를 했고요. 명치 15년에 구약성서 번역위원회를 조직해서 박사 스스로 위원장으로서 힘을 썼으며 명치 20년에 완료를 했습니다. 그 이듬해 신구 합친 완전한 성경 서적으로서 세상에 발표가 된 것입니다. こうして多岐にわたる大事業を一つ一つ完成させていったヘボン夫妻の周到な計画性と精力的な日常生活とその忍耐強さにはただただ畏敬の念を覚えるばかりである。覚えるばかりである뿐입니다. 이 말이네요. 생각을 할 뿐입니다. 앞에 나오는 내용을 생각을 할 뿐입니다. 다시 돌아갑니다. こうして 이렇게 해서 多岐にわたる大事業を一つ一つ完成させていた. 여기까지 끊을까요? 多岐にわたる가 빨갛게 되어 있습니다. 多岐にわたる. 여기에 나오는 기자입니다. 기자. 이게 주석에 보면 多岐にわたる. 악센트 앞에 있습니다. 多岐にわたる. 여기 기자가 특이하죠. 마늘 다자에다가 기자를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갈림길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쓰잖아요. 한자 이렇게 씁니다. 매산변에 지자 써서 갈림길 지자예요.
多岐にわたる 걸친다는 말이죠. 많은 갈림길에 걸친다는 얘기는 다방면에 걸치는 겁니다. 여러 방면에 걸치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잖아요. 예를 든다면 話題が多岐にわたります. 화제거리가, 이야기의 화제거리가 다양하게 걸쳐 있습니다. 대화를 하는데, 토론회를 하는데 화제거리가요 다방면에 걸쳐 있어요. 話題が多岐にわたっています. 그 다음에 주석도 계속해서 볼까요? 周到だ, 周到だ, 주도면밀하다 그러잖아요. 주도면밀하다. 그 사람 굉장히 성격이 용이 주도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믿을 수 있어요. 굉장히 준비성이 강하다는 말, 용이 주도하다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우리나라 말도. 일본어도 用意周到だ, 用意周到다란 말 잘 씁니다. 用意周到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周到다란 말은 그냥 用意周到다하고 똑같습니다. 예를 볼까요? 用意周到な計画が必要です。用意周到な計画が必要です。 용의 주도한 계획이 지금 필요합니다. 면밀한 준비성이 있는 계획이 필요합니다. 지금요. 用意周到な計画が必要ですよ. 잘 씁니다. 자, 그렇게 참고해서 본문을 볼까요? 이렇게 했어요. 多岐にわたる大事業を一つ一つ完成させていたヘボン夫妻. 헤봉 부부가요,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이렇게 해서 다방면에 걸친 대사업을 一つ一つ 하나하나 완성시켜 갔던 헤봉 부부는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말이 아주 좋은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周到な計画性と精力的な日常生活とその忍耐強さには 뭐뭐뭐에는요, 앞에 나오는 사건들에는요, 이 말입니다. 주도 면밀한 용의 주도한 계획성이 있고요. 누가요? 헤봉 부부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용의 주도한 계획성도 있고요. 精力的な日常生活, 정력적인 일상생활입니다. 精力的な日常生活입니다. 그리고 그 인내심이 강한 점, 忍耐強さ입니다. 強い의 명사 형태죠. 탁 묻습니다. 強さ예요. 強さ. その忍耐強さ. 그 인내심 강한 데에는요. ただただ, ただただ를 볼까요? ただただ. 보통 우리가 ただ란 말을 많이 쓰고 있죠. 뭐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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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ただただ됐어요. 그러잖아요. ただただ 이렇게 두 번 써가지고요. 고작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말이 어세가 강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보면 ただただ呆れるばかりです. 그저 그저 그냥 呆れる 아주 질린다는 얘기죠. 呆れるばかりですよ. 이 일에 대해서 정부에서 하는 일이 ただただ呆れるばかりです. 그저 그냥 입이 떡 벌어질 정도입니다. 어이없을 정도입니다. 이런 사건들 많이 있잖아요. ただただこれくらいのことなんだからそんなに怒らないでくれ.怒らないでください란 말이에요.
怒らないでくださいね. 그렇게 하지 말아줘. くれてくれ란 말은 해줘 이 말이죠. 하지 말아줘. 화내지 말아줘. 怒らないでくれ,怒らないでください란 말이에요. 뭐 그냥 이 정도 일인데 고작 이 정도 일 갖고 그렇게 화낼 건 뭐가 있어 이 말입니다. 이 정도의 일 갖고 뭐 화내고 그래요 이 말이잖아요. ただただこれくらいのことなんだからそんなに怒らないでね.怒らないでくれね. 그 다음 하나 더 있습니다. 畏敬の念이란 말이 있어요. 畏敬の念입니다. 畏敬の念を抱いています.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그 온화한 마음, 선생님의 그 훌륭한 자세에 대해서 저는요, 畏敬の念を抱いています. 念이란 말은 어떤 마음가짐을 말하는 거죠. 그죠? 염두를 두다. 염두에 두는 거예요. 염자잖아요. 畏敬란 말의 이가 좀 어려운 한자 같아요. 외자입니다. 외경, 외경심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외자입니다. 공경할 경자고요. 그러니까 두려우면서 공경하고 싶은 그런 마음, 외경심이라 그럴까요? 경외하는 마음. 예를 든다면 畏敬の念を抱いています. 선생님의 그 훌륭한 畏敬の念を抱いています. 경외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畏敬の念を抱いています. 그 다음 畏敬の念を抑えがたいですよ. 경외하는 마음을 抑える는 누르다란 말이죠. 명사 형태 抑え입니다. がたい가 뭐예요? 抑える 플러스 がたい 어렵다는 말이죠. 누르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경외하는 마음, 이 마음을 차마 눌러서 잠재울 수가 없어요. 그 얘기가 뭡니까? 너무나 황송한 마음을 누릴 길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해서 너무나 감동스러운 일을 했기 때문에 저로서는 畏敬の念を抑えがたいです. 굉장히 좋은 표현이고 점잖은 표현입니다. 이 畏敬の念이 본문에 나옵니다. 그죠? 자, 종합해서 해석을 하겠습니다. こうして多岐のわたる大事業を一つ一つ完成させていたヘボン夫妻の周到な計画性と精力的な日常生活とその忍耐強さにはただただ畏敬の念を覚えるばかりです。 이렇게 해서요, 여러 방면에 걸친 대사업을 하나하나 완성시켜간 헤봉 부부의 용의주도한 계획성과 정력적인 일상생활과 그러한 인내가 강한 데에 대해서는 그저 다다다다 그저 畏敬の念 경외하는 마음을 가질 뿐입니다. 외경심을 가질 뿐입니다. 이런 말이죠. 감탄을 하는 그런 표현이다. 남의 나라에 와서 일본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그 모습을 보고 경외하는 마음이 너무나 많이 든다 라고 하는 얘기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도 중요한 어구 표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열심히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은 눌러주십시오. 보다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